이제 법조계에서는 특검 후보군을 추리고 있다는 말씀 드린 적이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이름도 좀 돌고 있고 보면 아! 라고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 보도된 뉴스 중 저는 이게 가장 기쁩니다. 내란 사태를 수사하기 위한 공조수사본부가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국방부 조사본부 이렇게 세 곳이 한 곳에 뭉쳐 공조수사본부를 운영하기로 한 겁니다. 경찰은 비상계엄 사태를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수사하기 위해서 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비상계엄 사태를 놓고 여러 기관에서 수사함에 따라 중복 수사가 이뤄진다는 지적이 제기된 바 있는데 한 곳으로 역량을 합쳐 혼선을 줄인다는 게 경찰의 설명입니다. 공조수사본부에는 국가수사본부의 수사 경험과 역량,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법리적 전문성과 영장 청구권, 국방부 조사본부의 군사적 전문성 등 각 기관의 강점을 살려 상호 유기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윤두창의 본진인 검찰에는 이 조직을 만든다는 사실조차 통보하지 않았습니다. 관련해 한 대검 인사는 공조본 출범에 관해 전화 한 통 받지 못했다. 언론을 통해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검찰이 마사지를 해서 수사를 이상하게 만드는 것은 물론 조직을 살리기 위해 두창이를 구속시켜 기소청으로 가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틀렸습니다. 검찰이 윤석열한테 항문 검사를 실시한다 해도 믿지 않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수많은 만행을 떠올리며 정권 교체 즉시 공중분해 당할 그날을 기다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즐거운 소식이 있다면 긴급 체포된 경찰청장이 중요한 진술을 쏟아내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국무위원들도 그건 마찬가지고 마치 503호 시절 무너져가는 정부를 단적으로 보여주듯 여러 곳에서 다 터지고 있습니다. 이제 두창이의 끝이 정말 보이는 가운데 여러분들께서 즐겁게 보실 수사 분위기와 특검 후보 관련 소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수사 상황을 보면 검찰이 주로 이제 인원 확보 쪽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게 좀 속도가 좀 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군에서 그 내란 수뇌부에 해당하는 인사들이 주로 검찰 쪽으로 가서 지금 소환 조사를 받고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김용현은 검찰에서 이제 구속 확보를 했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방첩사령관 같은 경우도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음. 네.
그런 것들은 아마 자기들 딴에는 그나마 검찰에 가는 게 조금 더 나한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이제 군 수뇌부 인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이제 보이는 상황이고, 그럴 경우에는 검찰 입장에서는 영장 청구권도 있고, 그리고 수뇌부 인사들의 신병 확보를 좀 먼저 할 경우에는 우리가 좀 수사에 유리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 반대로 지금 경찰 입장에서는 뭐냐면 자료는 또 주로 경찰 쪽에서 먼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음.
이제 초반에부터도 이제 국방부 압수수색을 애초에 경찰이 먼저 했고요.
음.
그리고 뭐 경찰 수뇌부에 대한 이제 휴대폰 압수, 그리고 어저께는 오늘 새벽에는 이제 경찰 수뇌부에 대한 체포, 이걸 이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제 새벽에 또 동시에 진행이 아침부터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게 경호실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 그리고 경찰청에 대한 압수수색 등등.
음. 네.
뭐 이제 워낙 또 인력이 좀 많다 보니까 경찰 쪽에서는 압수수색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자료 확보를 우선한다.
네.
이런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결국 이렇게 되면 아마 이번 주 내지 다음 주에 통과되게 될 특검법에 따라서 특검이 출범할 경우에 자료 확보나 인력 확보를 누가 먼저 했느냐, 그걸 가지고 어차피 다 들고 이제 특검으로 갈 거라서요.
네.
그때 넘겨줄 수 있는 자료의 총량을 늘리기 위한 경쟁으로 좀 보입니다. 아마 이제 민주당이 상황을 어떻게 컨트롤하는가를 좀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 사안의 초반에 문제 제기를 했었던 김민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도 계엄 준비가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몇 개월 전에 이야기를 할 때 세 번 집권한 정당의 정보력을 무시하지 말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아까 이제 교수님도 짚어주셨지만 조국 의원이 저 얘기를 할 때 내용을 어떻게 제보받고 어떤 루트를 통해서 받았겠느냐. 결국은 본인이 문재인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과 민정수석을 지냈기 때문에 검찰 내부에도 여러 방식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제보의 틀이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런 거를 이제 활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박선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정원 1차장 출신입니다.
네.
30년간 국정원에서 일을 했었던, 그리고 이제 요원으로 활동을 했었던 인력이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가장 이제 순도 높은 제보를 이제 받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김병주 의원이라든지 이런 이제 군 출신 인사들 역시 마찬가지로 포스타 출신입니다.
아이. 네.
대장까지 지냈었던 한미연합사 부사령관까지 했던 인력이기 때문에 관련된 제보가 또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이미 이제 법조계에서는 특검 후보군을 추리고 있다는 말씀 드린 적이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이름도 지금 돌고 있고 상당히 좀 구체적인 후보군이 추려져 있고, 특검법에도 보시면 왜 민주당이 추천 안 하고 뭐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1차적으로는 특검이든 탄핵이든 최대치의 이탈표를 끌어내기 위해서 정치적 논쟁의 요소를 좀 줄여야 된다.
네. 네.
이게 지금 이제 민주당 지도부의 판단이고, 또 하나는 특검 추천 주체로 삼고 있는 세 군데가 모두 다 이 사태가 발생한 초기부터 이거는 이제 내란이고 반란 행위다라고 규정했었던 조직들입니다.
네.
법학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변호사협회도 놀라웠어요.
네, 변호사협회에서 굉장히 빠르게 이거는 내란이고 이건 당장 끌어내려야 된다라는 그 강경한 성명을 냈었고요.
네.
법원행정처도 마찬가지로 내란행위라고 국회에 나와서 이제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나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특검 추천 주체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닌 것 같다.
네.
그리고 이제 주체가 세 개라고 해서 세 개의 주체에서 각각 추천한다기보다는 지금 이제 한국 법조계에서 거의 공통된 의견을 가지고 후보로 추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공통 추천에 가깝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 쓱 들어보니까 인물들이 어때?
굉장히 뭐랄까요.
어. 어.
보면 아! 라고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아, 그래.
아, 그럴만하다 싶은 사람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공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짐은 국민들의 반발과 저항이 너무 거세자 현재로선 차기 대선에서 정권을 빼앗길 수밖에 없음은 어느 정도 인지하는 듯합니다. 그러면 이젠 대권보다 당권을 잡는 경쟁이 됩니다. 한동훈은 질서 있는 퇴진으로 한동훈, 한덕수 체제로 정권을 안정시키면서 국정운영 능력을 보여주려 했으나 정말 어떻게 이런 불법적이면서 실효성도 없는 이 방안이 통한다고 생각했을까? 이 정도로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정치적 판단력이 무딘가 하는 생각을 많은 국민들에게 갖게 해줬습니다. 지방선거 때인 2026년 6월에 대선 치르자는 친윤계는 아예 거론할 가치도 없습니다. 이 상태를 1년 6개월을 계속 가자는 말인가요? 이 모든 게 탄핵만은 피해야 한다는 국민의힘의 나름 절박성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은 이미 그 시점을 벗어났습니다. 탄핵에 반대하고 통과될까봐 겁나 투표에도 집단 불참하게 하고 그러면서 나도 계엄에 반대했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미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짐이 발표한 한 달 더 빠른 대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좋은 거 아니냐? 그런데 국민의힘 의원들의 의도는 2월이나 3월까지 앞으로 최대 3개월 이상 탄핵을 막겠다는 게 핵심이지 대선 날짜가 핵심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게 가다가 2월에 퇴진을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이런 국민의힘 속내는 계엄, 내란 수괴에 대한 처벌에서 대통령 선거의 당근을 민주당이나 야권 지지자들에게 던져줌으로써 탄핵, 법적 온당한 처벌, 사건 규명, 그동안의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물론 국민의힘 의원들로 이어지는 부정비리 혐의자들에 대한 일망타진의 시간을 미연에 막아버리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건 고도의 계산된 작전이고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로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제대로 된 소식을 보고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